우리는 쉬어갈 곳이 필요합니다. 바로 여기 안작가의 서재.
셜록홈즈. 바스커빌의 개. 그때 셜록 홈즈에게 보냈던 편지를 여기 다시 옮겨보겠다. 그중 한 장은 없어졌지만 나머지를 통해 당시 나의 감정과 의욕들을 그대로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사실 그 사건에 대해서는 내 기억이 유난히 뚜렷하긴 하다. 10월 13일 바스커빌 저택에서 친애하는 홈즈. 이곳에 오래 머물수록 황무지의 그 광막함과 냉혹한 마력이 마음속으로 파고드는 것 같네. 한번 이곳에 발을 디딘다면 현대의 영국 모습은 모두 잊어버리고 곳곳에 생생히 남아있는 선조들의 집과 그들의 유물에 온통 마음이 사로잡히게 되는 모양이네. 하지만 이런 감정들은 내가 여기에 있는 임무와 관계도 없을 뿐더러 자네의 엄격하고 현실적인 정신엔 조금도 흥미가 없는 이야기일 걸세. 태양이 지구를 돌거나 지구가 태양을 돌거나 상관이 없다고 자네가 말한 것이 기억나는구만. 그래서 이제 헨리 바스커빌 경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네. 며칠간 아무 보고도 안 한 건 특별한 일이 없었기 때문일세. 그런데 아주 놀라운 일이 하나 생겼네. 그 얘기를 하기 전에 다른 설명을 좀 하겠네. 지금까지 말하지 않은 건데 우선 황무지 어딘가에 숨어있는 탈옥수에 대한 이야기일세. 그런데 그가 황무지를 떠났다고 믿을 만한 그럴듯한 이유가 있다는군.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이 안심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그가 탈옥한 지 2주일이 지났는데 아무도 그를 본 사람이 없기 때문이라네. 2주일씩이나 황무지에 숨어 있을 수 없다는 거지. 물론 숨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먹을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말이네.
그래서 결국 그가 떠났다고 믿게 된 것이지. 우리 저택에는 남자가 4명이나 있으니까 문제없지만 스테이플튼 집은 그렇지가 않으니 불안한 생각이 들었다네. 그들의 집은 완전히 외딴 곳에 있어서 도움을 청할 수가 없거든. 그래서 헨리 경과 내가 그들이 걱정이 돼서 마부 퍼킨슨을 그곳에서 자게 하겠다고 했더니 스테이플튼은 극구 사양을 하더라고. 그리고 다른 얘긴데 헨리 경이 스테이플튼 양에게 꽤 관심을 갖고 있는 모양이야. 별로 놀랄 일도 아니지 뭐. 남자같이 젊은 사람이 이 황막한 곳에서 그렇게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여성에게 관심을 갖는다는 게 당연한 일 아니겠어? 그녀는 남국적이고 이국적인 데가 있는 반면에 그녀의 오빠는 냉정하고 감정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편이지. 아니, 그 오빠도 속으로는 뜨거운 감정을 품고 있는지도 모른다네. 그리고 여동생을 꽉 쥐고 있는 것 같아. 그녀가 말을 할 때 보면 자꾸 오빠의 눈치를 보더라고. 스테이플튼도 여동생에게 잘하는 것 같긴 한데 뭔지 모르지만 눈빛 속에 차갑게 번쩍이는 것이 있지. 그 친구 아마도 자네한테는 재밌는 연구 대상이 아닐까 싶네. 그는 바스커빌 저택을 방문한 다음 우리 두 사람을 휴고 바스커빌이 죽었던 그 잔인한 곳으로 안내해 주었다네. 몇 마일 떨어진 곳이었는데 너무나도 음침한 곳이어서 그런 전설이 느껴질 정도였지. 스테이플튼은 다른 집안에서 발생한 그런 이야기도 들려주었는데 듣다 보니 찰스경의 비극에 대해 그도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은 의견을 갖고 있다는 걸 알았다네. 그런 다음 우리는 메리핏 하우스에서 점심 식사를 하게 됐지. 거기서 헨리경과 스테이플튼 양이 처음 만나게 된 거라네. 그는 첫눈에 그녀에게 매혹된 것 같았는데 그녀 쪽에서도 같은 감정이었던 것 같아. 돌아오는 길에 그는 계속 그녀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리고 그날부터 오늘까지 그 남매를 매일 만나고 있다네. 오늘 저녁엔 여기서 식사를 하기로 했고 다음 주말엔 우리가 그곳으로 가기로 했지.
헨리경과 베릴의 만남을 스테이플튼이 좋아할 것 같지만 그건 아니라네. 헨리경이 그녀를 열심히 바라보고 있으면 스테이플튼의 얼굴에 혐오의 표정이 나타나더라고. 여동생에게 너무 애착을 갖고 있어서 그녀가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그렇다고 해서 여동생의 결혼을 방해할 수는 없지 않겠나? 하지만 그는 분명 두 사람이 사랑하는 걸 바라지 않는 것 같네. 둘이 대화하는 것을 기를 쓰고 막으려고 하는 걸 여러 번 봤거든. 만약 이 상황에 이들의 연애 사건까지 더해진다면 헨리경을 혼자서 외출시키지 말라는 자네 지시는 아마도 지키기 힘들어질 것 같네. 며칠 전 목요일에 모티머 씨가 우리와 함께 점심을 했다네. 그는 롱다운 굴에서 발굴을 하다가 선사시대 사람의 두개골을 발견했다면서 몹시 즐거워하고 있네. 그분처럼 한결같은 외골수도 참 드물 거야. 오후엔 스테이플턴 남매도 왔지. 그래서 모티머 씨가 우리 모두를 주목나무 오솔길로 안내해 그날 밤에 일어났던 참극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었다네. 그리고 근래에 또 한 사람의 이웃을 만났다네. 프랭클런드 씨인데 여기서 4마일 거리에 살고 있지. 그는 얼굴이 붉은 다혈질의 노인인데 분쟁 일으키는 걸 좋아해서 많은 재산을 소송에 탕진했다는군. 현재도 7건의 소송에 관계하고 있다네. 그런데 그가 요즘 또 다른 묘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야. 아마추어 천문학자라 성능 좋은 망원경을 갖고 있는데 탈옥수를 보겠다고 지붕 위로 올라가 하루 종일 지키고 있다는군. 그러고는 또 모티머 씨가 롱다운 굴에서 두개골을 발견했다는 걸 알고는 함부로 묘를 팠다면서 모티머 씨를 고소하겠다고 했다네. 그럼 마지막으로 바리모 부부에 관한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보고하겠네. 내가 우체국장을 만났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다는 얘기를 헨리경에게 했더니 그가 곧바로 바리모어를 불러 전보를 직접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물었다네. 그러자 바리모어는 직접 받았다고 대답하더군. 그 소년한테서 직접 받았단 말이지? 헨리경이 이렇게 재차 묻자 바리모어는 당황해하며 잠시 뜸을 들이다가 대답을 했네. 아닙니다. 그때 저는 다락방에 있었기 때문에 제 아내가 대신 받았습니다. 그럼 답장은 직접 했나? 아닙니다. 제 아내에게 불러주어 대신 쓰게 했습니다.
그런데 저녁에 바리모어가 스스로 그 얘기를 다시 하더군. 남작님, 오전에 왜 그런 말씀을 저한테 물으셨는지 전혀 이해를 못했습니다. 혹시 제가 남작님께 폐를 끼쳐드린 일이라도 있습니까? 아니네. 그때 마침 런던에서 짐이 도착해서 헨리경은 그에게 헌옷을 좀 주면서 대충 넘겼다네. 바리모어의 아내도 심상치 않은 점이 있지. 그녀는 체격이 크고 무덤덤한 표정에 청교도적인 분위기가 있는 여자일세. 내가 이미 말한 것처럼 첫날 밤에 그녀가 흐느껴 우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 뒤로도 그녀의 얼굴에서 우는 흔적을 여러 번 보았다네. 어떤 깊은 슬픔이 가슴속에 도사리고 있는 것 같아. 아, 바리모어에게 뭔가 의혹스러운 점이 느껴지는 터라서 혹시 그가 폭력을 쓰는 건 아닌지 하는 생각도 들더군. 그러던 차 어젯밤에는 그 의혹이 더 깊어지게 됐지. 자네도 알다시피 내가 밤에 작은 소리에도 잘 깨는 편인데 여기 온 후로 더 심해졌다네. 새벽 2시쯤이었어. 누군가 내 방 앞을 살살 걸어가는 소리가 들려서 퍼뜩 잠이 깼지. 그래서 문을 열고 봤더니 촛불을 들고 걸어가는 한 남자의 그림자가 길게 보이더라고. 맨발로 말이네. 정확히는 안 보였지만 바리모어가 틀림없었어. 그는 아주 천천히 걷고 있었는데 뭐랄까 내 느낌인데 그에게서 어떤 죄책감 같은 것, 움츠려드는 듯한 그런 모습이 느껴졌다네. 그래서 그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뒤를 쫓아가 보았지. 내가 회랑까지 갔을 때 그는 건너편 복도의 끝에 가 있었어. 문 사이로 가느다란 불빛이 새어나오는 걸 보니까 그가 방으로 들어간 걸 알 수 있었지. 그런데 그곳은 사용하지 않은 방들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데 왜 그가 그곳에 들어갔는지 이상한 생각이 들더라고. 나는 발소리를 죽이고 거기까지 걸어가 방안을 들여다보았다네. 바리모어는 촛불을 창문에 대고 서 있더군. 암흑 속의 황무지를 내다보고 있는 그의 얼굴이 반쯤 보였는데 뭔가 긴장감에 휩싸여 있는 것 같았어. 한참을 그러고 있더니 그는 크게 한숨을 내쉬며 촛불을 끄더라고.
내가 방으로 돌아간 뒤 곧 그도 발소리를 죽이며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더군. 그러고 나서 잠이 들었는데 이번엔 자물쇠 여는 소리에 또다시 깨고 말았다네. 어디서 났는지는 알 수가 없었어. 아무튼 이 음울한 집안에서 분명 무슨 일이 비밀스럽게 진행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네. 곧 그 진상을 알게 되겠지. 자네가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고하라고 해서 나는 어떤 추리도 덧붙이지 않겠네. 어젯밤 사건과 오늘 아침 헨리경과 나눈 이야기를 참고로 어떡할지 계획을 세웠다네. 그러나 지금은 말할 수 없고 다음 보고에 상세히 얘기하겠네. 꽤 재미있을 걸세.